우리나라에서는 정신건강의학과에 대한 뿌리 깊은 편견이 있습니다. 정신이 이상한 사람만 가는 곳이라거나 그곳의 약을 한번 먹으면 끊지 못한다는 등의 통념들입니다. 진료 기록이 남으면 취직이 안 되거나 보험에 못 든다는 말도 합니다. 안타까운 것은 정신건강의학과의 도움이 필요한데도 이 같은 편견 탓에 적절한 서비스를 받지 못하는 환자가 많다는 것입니다. 가벼운 불면, 우울, 불안 등의 증상은 약 없이 상담만으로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수면제, 항우울제, 항불안제 등 정신약물요법이 필요한 경우라 해도 증상 조절을 위한 것이므로 대부분 단기간에 끊을 수 있습니다. 적극적으로 정신건강의학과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